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케이티예요.
네, 저는 채아입니다. 저희 둘 커플링 했어요. 네, 한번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예.
점령전. Go! Go! Go, go, go.
아, 나 진짜 이거 처음이야.
아, 괜찮습니다.
봐줄 거죠?
네.
자, 갑니다.
네, 일단 저희 둘은 보면 안 되는 원수지간이기 때문에 잠깐만. 저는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헤헤. 과연 KT님 어떻게 갈지 궁금하네요. 제가 바로 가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화살표. 여기 있네요. 핫, 찻, 아야야. 하이, 하이. 다시, 주세요. 오케이. 점령을 해봤습니다. 치어 소리가 들렸다. 어디로 올 것인가? 여기 있구만. 뭐 없애는 거지. 아, 아니, 그렇게 하면은 좀비가 생성된다고. 아! 좀비가 생성된다고. 이런? 야, 이제 다시 내가 생성해. 아, 어디 가니? 아, 내 피가 별로 없잖아. 아, 안 돼! 자, 좀비 생성 스위치가 생성되었다고 하면은 제가 바로 그걸 부숴버리겠습니다. 어딨냐? 저 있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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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한번 죽으셨죠? 아! 아! 야, 강화 좀비 왜 이래 세냐? 죽으셨죠? 좀비가 나왔다면 역시 어김없이 일단 점령을 했으니까 잘 지켜야 되겠네. 좀비 생성 스위치를 이렇게 지켜줘야겠네. 죽어라! 죽어라! 아야. 죽어라! 이겼다! 네, 100대 84. 네, 다른 곳에서 뵙도록 하죠. 네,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다시 왔어요. 재한님이랑 저랑 같은 팀이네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쌤님이랑. 네. 자, 그러면 시작을 하고 싶지만
인원수가 맞지 않습니다.
맞아요. 어떡하죠? 한 명만 더 오면 될 것 같은데?
나가거나 한 명이 더 들어오면 되는데요.
한 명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왜 한 명이 안 오네요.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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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갑시다.
가요, 가요, 가요. 가요.
시작.
가요. 오케이.
데이비드 킹님이랑 저랑 남매라고요.
잠깐만요.
지금 뭘로 할래요?
저희 둘이 끊어져 있는데요?
네?
네? 뭐야, 왜 이래? 몰라요.
재한님 혹시 다른 데 갔어요?
아니요. 당신이 다른 데 간 거 아닌데?
같은 팀이었는데?
바보. 오케이.
레드야, 넌 버려 너에게 수 없어. 빼고 나 진짜 못해.
아! 죽었다.
좋았어. 블루팀 힘내라, 힘내라.
좀비 스위치 생성됐습니다.
좋았어, 여기 있구만. 저는 바로 튀어줍니다.
일로와. 일로와, 쟤야. 너 내가
오늘 내 손에 넌 끝장이야. 아, 헷!
일로 안 와?
좀비 생존기가 소환됐다고 하네요.
아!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오케이, 찾죠. 자, 너희들은 이제 완전한 고통을 맛보게 할 것이다.
내가
아, 됐다!
넌 고통.
우와!
아저씨! 이렇게 많이 소환하면 어떡해, 아저씨!
몰라요, 몰라요. 아차!
아저씨, 이러면 내가 못하잖아!
아, 나도 이렇게 될 줄 알았나?
응. 아, 아저씨, 진짜 나빠. 나쁜 아저씨.
제 친구. 아, 죽었어. 썰이라는 애. 와, 좀비.
이거 완전히 좀비 난창반 됐는데, 난장반. 창창이 방방이. 히어로. 후이 좀비는
네, 좀비가 있다고 하네요, 이쪽에.
이쪽에 좀비 있어.
오, 있네요.
후 메타피스트인가? 빨리 가면.
아차, 아. 맞다, 다른 애도 있다.
키다리 좀비였어? 블루팀!
아, 졌네.
신난다.
아이고야.
전판에서는 이번엔 진짜 같은 판 해야 돼. 같은 편.
네, 그렇게 가야겠네요.
빨리 와.
저 블루팀 왔어요.
아, 진짜 뭐야.
아, 그렇다면 다시 사람 많은 데에서 뵙도록 하죠.
어?